네, 육 탄 자간지기 덱이고요. 짝수여서 제가 성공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쿠키가 없네요. <clears throat> 성공. 음, 일단은 요거트 크림으로 시작을 해봅시다. 상대방도 멀리건 하는 중이고, 오픈 천년나무 스타팅이네요. 성공 진행할게요. 서포트 마칩니다. 얘가 마법사까지 먹을 수 있으면 참 기분 좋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들어 어, 여기까지 잡혔네요. 쓴다고 생각하고 주목을 하나 내려놓도록 하죠. 이거는 때려도 될 것 같아요. 이뎀 얼그레이, 얼그레이 묻으시고, 나비태엽을 써도 될 것도 같은데 뇌신을 쓰시네요. 이건 이 코 쓰신 거고, 괜찮은 게 갔으면은 트위즐이 나갈 볼만 했는데 이 아직까지는 괜찮은 게 가진 않아서 이거 들어갑시다. 이거 그러면 공격하고 마법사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년나무를 기절시켜버리면은 그 다음번 네, 뇌신이 이제 사 뎀에 닿게 되니까 여기서는 뇌신을 공격할 거고요. 음, 서포트 내리는 건 좀 아깝긴 한데 얘를 수리공 내립시다. 음, 수리공 내리고 둘, 이 데미지 쪽으로 네, 뇌신 쪽에 공격할게요. 음. 네. 얼그레이가 세 장까지 빠졌고요. 버리진 않으시고 이대로 차례 마칠게요. 여러분 공격하면은 마법사를 쓸 거고요. 만약에 얘를 번들로 기절시키려면은 그 뭐야 가치고를 써야 되는데 어, 치즈골렘 써야 되는데 아, 그걸 쓰면 삼 브레이크 먹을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머지 이 코스트도 상대는 썩게 되는 거라.
주목나무 귀한 주문서가 이미 두 개가 빠져버리긴 했네요. 음. 파프리카 내려왔고 삼 데미지 천년나무로 공격 들어오는 거 마법사 쓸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 효과로 하나, 둘, 셋 중에 들고 올 만한 게 마법사밖에 없긴 하네요. 등장하는 건 등장하는 건 일 코, 이 코에 일. 그러면은 이거 슈니발렌 등장해서 태엽방패 써도 될 것 같네요. 액티브 투드로. 음. 서포트 에리어. 아, 음, 두 번은 안 죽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일단 공격을 먼저, 아니지. 그래도 핸드 보는 게 먼저일 것 같죠? 이거를 보내고 투드로의 원디스 등장은 두이즐 이 데미지 공격할게요. 아, 이거 잘못됐다. 공격을 하면 안 됐구나. 코스트가 <laughs> 잘못됐구나. 아, 아니다. 달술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네요. 차례 마칠게요. 기절하면서 달술 꺼내고 천년나무 보낸 다음에 삼 데미지 하나, 둘. 어, 이거 꺾어서 이러면 달빛술사를 구하긴 했네요. 덱. 넷, 다섯, 여섯. 그리고 고민을 하는데 열두 장. 음, 이거는 보낼게요. 혹시라도 그, 그리고 효과가 안 터질 수 있어서 보내는 쪽으로 합시다. 브레이크는 저거 삼 브레이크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모자 네. 골라주세요. 음, 오케이. 아, 모짜렐라에 슈니발렌이 그냥 가버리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음, 슈니발렌이 이렇게 타버리는구나. 저희 그래도 코스트 다 빠진 거 확인됐고요.
단, 단. 마우스가 어디 갔지? 상대분 마우스가 어디로 갔나? 종, 종료하신가요? Active to draw. 아, 쿠키가 없는 게 아쉽긴 하네요. 아, 마법서 다 못 칠 것 같아요. 원래 슈니발렌 써야 되는데 슈니발렌 없으니까 이거 하나 마법 주문을 내립시다. 그래도 하나 내리고 삼 코스트 이거는 한, 둘, 셋, 넷. 어차피 오 코스트. 얘가 공격 들어오면은 삼, 이 그리고 일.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천천히 합시다. 어차피 마법사 있고 모자 천천히 잡아도 되니까 뇌신 잡읍시다. 하면서 그리고 효과로 투드로에 원디스 해주고요. 등장 없으시고 이거 마법사 칠까 했는데 어떤 변수 있을 수 있으니까 이번 턴 그냥 구름둥지로 넘어갑시다. 어차피 아직까지는 오 코스트라 공격이 일 타밖에 안 될 거고요. 음. 음. 삼 데미지 구름둥지 사용해주고요. 음. 이제 어떤 핸드 장수 차이로 움직일 거라 달비술사가 잘 착지했으니까 잘 굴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체력짜리 쿠키를 좀 바랬었는데 그러진 않았고요. 이거 슈니발렌 꺼내서 그냥 마법사 칠게요. 뭐 무리하려면 무리하게 두고 이 데미지 체크. 그러면 투드로에 버릴 만한 거는 고민 좀. 슈니발렌을 등장해서 마법사를 칠지 아니면은 버려놓을지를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아 구름둥지 잡혔으니까 슈니발렌 그냥 버립시다. 슈니발렌 버리고 구름둥지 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보죠. 음. 자, 그러면은 얘로 마법서 모양을 볼까? 삼 코 육 코스트 되니까 핸드가 많지가 않은 게 좀 아쉽긴 하다. 육 분, 칠 분, 오케이. 이거는 차라리 맞춥시다. 이거는 그냥 구름둥지에 마법서, 아, 주, 귀환서를 쓰는 쪽으로 합시다. 그 삼 데미지 구름둥지 쓰고요.
플레이가 약간 삼렙팡처럼 오긴 하죠. 이 레벨이 없진 않았는데 음. 추러스랑 다이노랑, 아 그쵸, 이 레벨이 있긴 하죠. 이러면 사 데미지. 코스트 다 썼으니까 이거 맞춰서 귀환서 써줍시다. 그러면은 구둥 구둥 귀환서, 이게 브로치를 챙길게요. 음, 어딨냐, 아까 썼잖아. 아, 나비태엽 유물 땡길 거고요. 섞어서 하나 둘 셋까지 active to draw. 결정이 갔는지 한번 확인합시다. 결정이 빠지진 않았고, 그러면은 이번에 저거 음, 다이노사워를 개조시킬 준비를 합시다. Support area 삼 코스트 삼 데미지. 얍. 둘, 셋. 기절을 안 하면 무리까지 했어야 했는데 다행히 기절을 해줬고요. 슈니발레는 버려줍시다. 등장 없으시고, 이거 마법사 있으니까 천사 하나 꺼낼게요. 마법사 쓴다 생각하고, 천사를 기절시키려는, 블로커 하려는 용도가 아니고 마법사를 예쁘게 쓰려는 용도여서 그냥 이렇게 꺼내줘도 될 것 같고, 이대로 마법사 한 번, 그 다음에 한 번. 그러면은 공격해도 될 것 같은데 일 대 차례 마칩시다. 오브레이크 결정은 아직도 안 가긴 했죠. 네, 결정 아직 안 갔고 삼 데미지 들어온 거 마법사로 치울 거고요. 등장은 할 겁니다. 음. 슬래시 하나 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하나, 둘, 어, 요거 쓸 거고, 이 코스트 나왔으니까 삼 체력짜리를 불러오고, 아, 나 나비태엽 있지. 슬래시를 하나 더 빼도 괜찮으니까 이거 요거트를 꺼냅시다. 나비태엽 유물이 있어서 음, 슬래시라 더 빼진 않고요. Two draw. 음, 이거는 자간 내립시다. 뽑을 수 있었다고, 있을 거라고 믿고, 일단 아, 삼, 둘, 삼에 둘만 남기거나 아니면 삼까지 남기거나. 공격을, 아, 이거 클린 히트 들어가면 공격하는 쪽으로 생각해 봅시다. 삼 데미지? 클린 히트 안 될 것 같긴 해요. 결정하지 않갔고, 네, 삼 데미지. 그쵸, 막히죠. 이러면은 요거트가 공격은 안 할 거고, 둘, 셋, 일 플립은 사용하고, 투드로에 버리는 건 슈니발렌. 이러면은 태엽으로 보낼 거고요. 음, 잠깐만, 요거 먼저 쓸게요. 하나, 둘, 셋 중에 들고 오는 건 이 코 쓸 거고, 이 코 쓸 거면 코스트 없는 거 이걸로 들고 옵시다. 그리고 요거를 써서 투드로에 원디스까지. 음, 이 상태로 천사를 내보내도 될 것 같네요. 차례 마칠게요. 일단 덱이 세 장밖에 없어서 일단 이번에 가능하면 구름둥지를 두 번 쓰는 쪽으로 해봅시다. 코스트 삼 데미지 구름둥지 쓸 거고요. 힐플립이 하나, 두 장 빠졌고 한 장 더 남아있긴 하네요. 뇌신 등장. 삼 코스트고 고민 좀 할게요. 오 코스트 고민. 이거는 삼 코스트밖에 없으니까 구름둥지 쪽으로 갑시다. 구름둥지를 쓰고 드로우를 한번 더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등장 없음. 공격 안 하셨고요. Active two draw 써, 써, 버테리아. 흠, 이제 드로우를 못 보는 게 아쉽긴 하네요.
자, 삼 코스트 상대 핸드가 많진 않고 저도 이제 코스트 이거 쓸 수 있는 게 별로 없긴 해요. 팔에 다음 자간을 내가 못 주워놨구나. 음, 오케이. 다음 선수 삼 렙 선수가 없긴 해요. 제가 지금 팔, 구 부에다가 다음 등장한 게 마법사로 버텨야 되고, 얘가 마법사 카드가 안 되고, 음흠, 삼 뎀 젤리바 이 데미지 더. 네. 흠, 어렵겠네요. 기절하고 다음 선수까지 있어야 되는데 선수가 없는 거고, 이 상태로 맞추면 그래도 구름둥지를 한번 쓸 수 있긴 하거든요. 구름둥지에 다음 거 마법, 마법사가 안 되겠구나. 저기서 슬러시를 치겠네. 근데 슬러시가 아직은 이 뎀이니까 괜찮을 수도 있어. 이대로 차례를 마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Trash 열다섯 장을 유지하는 게 나을 것 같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음. 삼 데미지는 구름둥지, 이 데미지 이거는 받을게요. 힐플레 없는 걸 알고 있어서 받는 거고요. 그리고 이 데미지. 저기 이 코스트 남았고, 그러면은 제가 슬러시 맞으면은 지는 상황이니까 슈가 글라스 쓸 거고, 넣는 건 요가 버려놓은 게 있지 않나? 요가가 없나? 음, 요가가 없으면 입이 늦어서 트위즈를 못 쓰죠. 다음 드로우가 조금 중요할 것 같긴 하네요. 셋. 음. Active to draw. 음. Support area. 음, 둘에 둘까지는 일단 소모를 한다 생각하고, 이거 이 데미지 칠 거고요. 그리고 이거 이 데미지. 요거 효과로 하나, 둘, 셋. 그러면은 들고 오는 건 달빛술사. 음, 지금 이제 제가 질 확률이 있는 건 얘가 번디를 맞고 죽는 건 질 확률이 있는 거고, 음, 모자는 세워놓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지금 삼 코 삼 댐을 고정으로 쏘는 죄라 다섯 장 빼면 열아홉 장, 열일곱 장. 딱히 이게 리프레시까지 밀진 못할 것 같아서 아닌가? 다음 달수를 주우면 리프레시까지 갈 수도 있나? 일단은 모자는 세울게요. 일단 열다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요거 고민 좀 하는데, 흠, 결정이 안 갔죠? 결정은 확실하게 보내긴 해야 돼요. 지금 이 코 있고 방패로 왔겠구나. 아, 참. 음, 요거를 보냅시다. 요거 보내자. 등장, 등장 없으시고, 결정이 앞에부터 지금까지 안 갔거든요. 손에 결정 있는 거라서 이거 무조건 기절시키긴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일 댐 구부 이러면 일단 결정은 피했고요. 이거 힐플립이라도 기대해야 돼서 이 상태로 슬러시 맞고 살아야 되니까 슬러시 두 장 빠졌지. 앞에 리프레시 전에도 좀 썼던 걸로 기억하니까 두 장 없을 거라고 믿고 아홉 장. 다음 달술까지 잡히면 진짜 할만한데, 음, 이대로 삼, 일 보내고 일 코밖에 없는 거를 들킬 필요는 없겠죠? 아니지, 뽑아야 되지. 뽑아도 일 코밖에 없는 거니까. 아니지. 마법사를 치고 리프레시를 해도 안 되는 건 똑같으니까 이거는 공격하지 맙시다. 마칠게요. <clears throat> 써대려. 슬러시가 몇 장? 아, 이러면 잘 되긴 했다. 이러면 어차피 슬러시가 이 뎀이거든요. 슬러시에 슈가글라스가 끔살당하진 않을 거고, 여기에 삼 뎀 들어오는 거 마법사 치고 등장은 없음. 몹으로 버텨야 된다는 게 조금 압박이긴 한데, 저거 떼서 치면 저기 또 위협이거든요. 제가 일곱 장이어서 제 달술 다음 거 맞으면 지는 거니까 떼서 치는 건 저기서 더 씻고 오는 거라 결정을 치는구나. 오케이. 넣고 네. 슬래시가 두 장이려나? 하나, 둘, 힐플립 일단 두 장을 넣어 놓긴 했어요. 하나, 둘, 셋. 아쉽게 됐습니다. 음. 아, 아쉽게 됐네요. 음, 코스트가 되면 이제 이거 써서 이 타를 칠 수 있긴 한데, 뭐 여튼 슬래시가 두 장이 다 찾았으니까 아쉽게 됐네요. 음.